돈을 번다는 것에 대해서 대부분 다 힘들다, 버텨야 된다, 견뎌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죠.
음. 어, 어.
만약에 행복하게 벌면 당신 행복한 거야 이렇게 하는 거는 심리학자들이 하는 얘기고, 행복하게 벌면 돈을 더 벌어? 이런 질문들을 하는 건데, 그래서 돈을 번다는 게 뭐야 라고 얘기하면 대충 먹고 살려고 버는 거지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, 그게 아니라 돈을 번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다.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그렇게 바라볼 때 준비하는 모습도 좀 달라져요.
네.
그게 뭐 엄청난 게 아니라, 저는 늘 호떡의 달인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.
음. 호떡.
세상에 호떡 장수도 엄청 많지 않습니까? 근데 호떡의 달인에 나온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좀 더 맛있게, 좀 더 빨리, 한국 사람들이 밀가루 음식을 먹으면 탈이 나는데 내가 만든 호떡은 먹고 탈이 안 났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와서 줄을 서서 기다리죠. 사실은 전혀 다른 일을 하고 있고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고 만족도도 다르고 돈을 훨씬 더 많이 법니다.
내 인생은 그 사람의 해석이다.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사실은 내 인생이 돼요. 돈을 버는데 이 돈 버는 행위를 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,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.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돈을 버는 행위를 해석할 수 있는 힘이 별로 없고 틀거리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요즘 자본주의에서는 무조건 많은 돈, 쉽게 벌어서 쉽게 쓰는 돈, 그게 가치 있다는 얘기를 계속 들으니까 그 틀거리로 날 보면 내가 하는 짓은 진짜 별 볼일 없는 일이고 루저의 행위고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될 것 같아요. 주변에서 뭐라고 그래도 아니야, 이거 가치가 있어. 그렇게 해석해낼 수 있는 힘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못해요. 그래서 우리를 그렇게 쉽게 이걸 이겨낼 수 있게 하지 못합니다. 하나님을 정말 알게 되면 하나님을 통해서 내 인생을 해석하기 시작합니다. 이건 굉장히 다른 얘기예요. 자기 인생을 해석할 수 있는 준거틀이 생기는 거죠. 자본주의의 틀을 가지고 자기 인생을 해석하는 사람들은 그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상위 이십 퍼센트가 되기도 어렵고 그 이십 퍼센트에 속한다고 해도 사실 성공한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모두가 loser가 되는 시스템 아니에요. 근데 이걸 이길 수 있는 거는 해석할 수 있는 힘이 진짜 있냐, 내가 하는 일이 가치 있다고 진짜 말할 수 있냐, 이건 종교적 신념 외에는 없습니다. 절대적 가치에 대한 생각인 거죠. 저는 하나님을 믿어서 좋은 건 제가 하는 일에 절대적 가치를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거는 경쟁력이 엄청난 것 같아요.